그럼 이제 일곱 번째 인천의 개항 이후 경기지역 미곡 물류의 변화에 대해서 고려대학교 김기성 선생님이 발표를 해주시고 인하대학교의 류창호 선생님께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두 분 인사 좀 드리고 예, 시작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인천의 개항 이후 경기지역 미곡 물류의 변화 발표를 맡은 고려대 김기성입니다. 굉장히 발표문이 투박한데 그것을 이렇게 잘 토론도 해주시고 발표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제기부터 보겠습니다. 미곡은 이제 개항 이후, 특히 이제 1890년 이후에 일본으로 대량 수출되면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백성들의 주식이다 보니까 어떤 미곡 유통의 변화는 어떤 그 삶의 기본 조건을 변화시켰다는 측면에서 이제 미곡 유통에 대한 기존에, 죄송합니다. 많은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미곡 유통에 대한 연구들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상품화폐 발달에 따라 전국적으로 형성된 유통망과 제국주의적 침탈의 결과인 불평등 무역체계가 서로 대결하는 그러한 양상이었고요. 그래서 개항장의 영향력 그리고 외국 상인의 침투를 강조하는 그러한 경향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실제 미곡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식이었기 때문에 농민들의 자급자족적 경향으로 인한 제한적 상품화, 그리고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풍부한 국내 수요, 그래서 전통적 유통망이 가진 지속성을 제고할 필요성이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차근차근 내용을 좀 보면, 첫 번째는 이제 그 시장의 분포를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생산지, 소비지, 그리고 생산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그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그 시장의 분포와 지역적 특징인데요. 당시에 경기 지역의 그 유통구역은 크게 한강, 그다음에 해안 지역, 내륙 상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중에서 한강 유역은 이제 그 남한강을 중심으로 한 한강 상류 지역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대표적인 미곡 생산지인 여주, 이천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서울에 있는 세도가들의 소작지로서 미곡이 지역 시장에 나오지 않고 소작료의 명목으로 바로 서울로 운송되는 경우, 그 다음에 마포 인근의 미곡상이 결빙시에 내려와 직접 미곡을 매입한 뒤에 바로 서울로 운송하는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지역 시장이 아닌 소작관계 혹은 기존의 서울 중심 유통망을 중심으로 미곡이 흘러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호원과 같은 어떤 장날에 이제 미곡 거래량이 500에서 600석 정도 되는 큰 시장에서도 이 개항장보다는 강원도라든가 서울의 수요에 반응하면서 미곡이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해안 지역 같은 경우는 개항장과 굉장히 긴밀하게 관계가 있었고요. 특히 이제 경기도에서 주요 미곡 생산지인 평택평야 일대는 어디라도 미곡 시장이 존재하면서 이것이 특히 이제 군포 혹은 군분포를 통해서 인천의 개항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내륙 상권 같은 경우는 안성과 수원이 중심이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한강 상류의 장호원하고 해안 지역의 둔포, 군분포들을 서로 연계하면서 이렇게 미곡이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해안 지역은 거칠게 말하자면 해안 지역은 개항장과 그다음에 한강 유역은 서울, 그리고 내륙 상권은 양자를 연계하는 그러한 형태로 진행이 되었다라고 저는 파악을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소비 지역인데요. 소비 지역은 대표적인 소비 지역은 역시 서울 이제와 그다음에 개항장이 있던 인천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소비되는 미곡은 대부분 경기, 충청, 전라, 황해 지역에서 수송이 됐는데 그 이름을 이제 그래서 황해미, 전라미, 충청미, 강원미 등으로 불렀습니다. 이 미곡들은 대부분 한강의 오강으로 수송이 됐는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지점이 저는 용산이라고 봤습니다. 용산은 왜냐하면 이제 기선이 이제 이때는 당연히 소형 기선입니다. 소형 기선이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바로 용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용산보다 더 올라가는 지역, 상류 지역은 기선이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한강을 이용한 전통적 유통이 그도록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용산 하류 쪽 포구에서 들어오는 미곡은 대부분 남대문을 통해서 공급이 됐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임진강과 예성강을 통해 들어오는 경기미와 황해미, 충청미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각 포구별로 보면 용산은 대부분 세미가 이제 그 갑오개혁 이전이죠. 들어왔고 마포는 충청미, 충청도에 올라온 소장미가 됐고 동막은 충청미가 올라오고 현석과 서강 같은 경우는 황해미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즉 각 지역별로 그 지역의 각 포구별로 각 지역의 쌀들이 이렇게 주로 들어오는 통로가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서울에서는 일본 상인이 이제 상당수 존재했지만 쌀만큼은 조선인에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서 미곡은 그래서 중요 수출품이긴 했지만 집산은 개항장에서 될 뿐이고 서울에서는 미곡 수출에 눈을 돌릴 여지가 없었다라고 당시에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서울로 들어왔던 쌀은 대부분 서울에서 소비가 되고 거기서 쌀을 집산을 해서 개항장으로 가거나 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라는 것이겠죠.
이런 것은 그리고 또 서울에 미곡을 공급하는 유통망도 보시면 서울 인천 사이에 운임이 굉장히 높고 수로와 육로 모두 일일이 소요가 되는 데다가 수심이 낮아서 대형 기선은 항해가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이제 그 상류 지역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 한강 하류, 한강 그 남한강 쪽을 통해서 올라오는 유통망들이 강고하게 유지될 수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인천인데요. 인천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충청미가 들어오고 황해미, 전라미가 그 다음이고 평안미, 경계미가 그 다음으로 이제 들어왔다고 합니다. 인천으로 들어오는 미곡 같은 경우는 수송지에서 도매상이 구매한다던가 아니면 인천의 상인들이 이제 파견원을 보내서 매입한다던가 아니면 내쟁상을 통해서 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1897년 당시 인천에 들어온 미곡에 대한 기록이 이제 있는데 이것을 보면은 대부분 충청, 경기, 황해, 평안에서 옛날에 생산되었던 세미가 들어오고 이것도 대부분 백미다 라고 하면서 조세금납화 이후에 현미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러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장시를 따라서 유통되었던 미곡이라든가 소작료 등과는 다른 형태의 미곡들이 이제 개항장을 통해서 이렇게 수출이 되는 그러한 형태, 약간은 이렇게 좀 구별이 되는 측면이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륙 이제 생산지들을 볼 것인데 각지 생산지에 얼마만큼 외국 상인들이 들어가 있었고 활동을 했는지를 좀 살펴봤는데 보시면 이제 경기도 양천, 시흥, 과천, 그다음에 용인의 금랑장, 안성, 수원, 안산 등의 이제 그 시장들에서 주변에서 미곡이 생산돼서 시장으로 들어오는데 이러한 지역은 미곡이 생산됨에도 불구하고 청상과 일상의 활동들은 굉장히 미약합니다. 한 명, 두 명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거의 들어오지 않거나 하고요. 특히나 용인과 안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상주하는 상인은 일본 일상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청상도 5, 6호 정도에 불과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둔포라든가 금문포 같은 경우는 인천하고 굉장히 긴밀하게 연계돼서 이쪽은 아예 청상과 일상이 상주하면서 미곡을 매입해서 인천으로 보내고 있다라는 기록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이런 구분되는 경향들이 왜 나타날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이유로는 제가 생각했던 것은 기존에 이제 개항장에서 통해서 유통되던 미곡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모든 미곡이 아니라 굉장히 수출에 적합한 미곡들이 선택적으로 개항장에 들어와서 그것이 오사카 시장으로 들어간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사카 도지마 시장의 수요와 기준에 맞는 수준의 쌀만이 개항장을 통해서 유통이 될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특히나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도정 방식은 원활한 도정을 위해서 물을 좀 뿌리거나 모래를 섞는 형태로 도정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또 대부분 건조 방식이 노천 건조를 하다 보니까 건조가 불안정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나 이제 한상이 이렇게 미곡을 파는 과정에서 부피와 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붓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좀 쌀의 품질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수출을 할 때 썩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일본 상인들은 이제 수출을 담당할 때 미곡 검사를 통해서 이제 미곡을 굉장히 선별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거치게 됩니다. 그것들이 이제 각 개항장마다 나타나는데, 이제 인천에서는 1896년에 인천에 이제 미두취인소가 만들어지면서 거기서 이런 기준들을 세우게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조 방식뿐만 아니라 포장 방식에도 좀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기존에 이제 저희 우리나라에서 쓰던 그런 미곡 운송에 사용하던 그 섬은 굉장히 표면이 거칠고 성기에다가 그래서 유통 과정에서 파손이 돼서 이렇게 손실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일본에서는 가마니와 새끼를 수입해가지고 조선쌀을 재포장하는 그러한 관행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가마니와 새끼를 수입하는 것과 미국 수출이 연동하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따라서 수출용 미곡이 이제 일반 시장에서 소비되는 미곡과의 어떤 분리가 어느 정도는 일어나게 되면서 수출용 미곡을 생산하고 유통할 수 있는 지역이 있게 되고, 그 지역은 굉장히 제한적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지역과 기존의 방식으로 유통되던 지역이 어느 정도 분리가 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인데요. 개항장을 중심으로 한 유통은 이제 수출에 적합한 상품을 선택적으로 수용한다라는 거죠. 기존에는 이것을 이제 무제한으로 상품들을 빨아들인다라고 봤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수출되는 지역의 수요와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 그것과 맞는 상품들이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한적 상품화 속에서 전통적 유통망이 존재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근대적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난 지역은 역시 그러한 상품을 생산할 수 있는 지역 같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가 일어나지만, 그렇지 못한 지역도 이제 광범위하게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이 이제 일제 시기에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어진다 보면 어떤 시골의 어떤 그런 것과 도시 그 차이점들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자의 균형 시각을 통해서 개항의 유통망을 분석할 필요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을 단축시켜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류창호 선생님 토론 부탁드립니다.
네, 인하대에 있는 류창호입니다. 제 토론문은 여기 그냥 책 안에 포함되지 않고 별지로 나눠드리게 되는데요. 어제 오전까지만 제출해주면은 실어주겠다고 그러는데 어제 12시 30분에 메일을 보내니까 여기 실어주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예, 이거 토론문을 그냥 읽어 나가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농업경제 잘 모르기 때문에 좀 공부하는 마음가짐을 갖고 좀 토론에 임했습니다. 세 번째 paragraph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발표자는 글의 서두에서 기존 연구의 기본적 시각이 조선 후기 상품화폐 경제의 발달에 따라 전국적으로 형성된 상품 유통체제와 제국주의적 침탈의 결과인 불평등 무역체제가 충돌하는 양상으로 묘사됐다며 개항장의 절대적 영향력 그리고 외국 상인이 상업 침투만을 강조하는 연구 경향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미국 수출을 위주로 하는 개항장 중심의 유통망 못지않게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전통적인 유통망이 지속성을 가지며 견고하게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글을 처음 봤을 때는 혹시 이런 것이 이영훈 선생이 말하는 정태적 지주 이런 건가? 뭔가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해보자면은, 첫째, 분석 대상으로 하는 그 기간이 좀 너무 짧은 것 아닌가. 그러니까 파악하기로는 이제 인천 개항 이후라고 했으니까 1883년부터 여기 각주 자료들을 보면은 이제 러일 전쟁 이전까지를 다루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간이 이제 20년, 그리고 미국 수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던 1890년부터라고 하면은 14년밖에 안 되는데, 이것을 아까 얘기했듯이 수출용과 비수출용의 그 지역적 구분이 명확히 나간다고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가, 좀 그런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미국 수출은 이제 1920년대 산미 증식 계획과 그로 인해서 이제 정점을 찍었고, 이후 전국의 생산지가 이제 소위 식민지 지주제로 재편되는데, 그러면 이렇다면 발표자가 말하는 이제 미국 수출이 이제 상품이 선택적 수용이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편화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발표자가 강조하는 이제 도전 과정의 차이라든지 미국 품질 검사 역시 이제 사실상 20세기 이후에서는 이제 정미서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것처럼 일반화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선택적 수용이 아니라 이제 완전히 이 그 체제 내로 편입돼 버리는 그것인데, 여기 단절시켜서 요거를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물론 사회적 환경이나 그런 상품에 대한 특별한 기호 때문에 이제 전통적 유통망이 지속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제가 연구했던 이제 염업을 예로 들자면은 이제 20세기 초부터 경기만 일대에 많은 그 천일 제염지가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일제 말까지 이 전통시대의 소금 전통적인 중부 지역의 최대 소금 생산지였던 그 남양만의 그 염전들은 계속 지속이 됐습니다. 근데 이것은 계속 그것을 소비할 수 있는 그러한 계층들이 계속 이제 서울의 중상류 2층 계층들이 그 수요를 할 수 있는 지속적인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이게 이제 일본인이 기호하는 그런 정제된 백미, 10분도를 하는 그런 백미와 우리나라 조선 사람들이 주로 먹던 그런 한백미, 이거는 기호의 차이가 아니라 이 가격 차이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둘째, 경기 지역의 유통망의 구분에 대한 의문입니다. 발표자는 경기도 미곡 유통을 한강 수운을 중심으로 한 한강 상류 지역, 그리고 해안 지역, 그리고 수원 안성을 중심으로 하는 내륙 지역으로 세 지역으로 구분하고 있는데, 그리고 각 구역의 거래 관습, 가공 및 포장 차이 등을 분석해서 해안 지역이 개항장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반면에 한강 지역은 이제 전통적인 유통망이 그대로 유지됐고 내륙 지역은 이 두 영향력을 동시에 받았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한강 수운이나 유군과 마찬가지로 이 해운 역시 전통적인 유통망에서 벗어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곡선들이 좋은 항로가 계속 오래전부터 있었고, 단지 달라진 것은 그런 미곡의 집산지가 강화도와 통진군을 중심으로 하는 그 강화 하구 지역이 아니라 1880년 이후로는 인천이라는 개항장으로 그 집산지만이 바뀌어진 것인데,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발표자가 그 글에서 보듯이 서울에서 소비되는 미곡 중에서 충청, 전라, 황해 등 해로로 가져오는 것이 그 남한강 뭐 이런 거 못지않게 많은 비중을 차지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고요. 그리고 인천으로 수송된 미곡 역시 모두 수출용이었으면 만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1886년 이후 이제 인천 강화 용산으로 연결되는 정기 항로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1899년 이제 경인철도가 개통되고, 이런 것에서 두 지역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전통 도시에서 근대 도시로 성장한 서울과 달리 인천은 개항 도시로서 그 출발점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대사의 격동 속에서 두 도시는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근대 도시로의 발전 노정을 각기 달리하기도 했지만은 서울의 관문 역할을 하는 인천의 입지적 조건은 두 도시 유통망을 명확히 구분하는 데에 커다란 한계점을 갖습니다. 미곡 유통에 있어서도 두 도시에서 발생하는 미가 차이에 따라 끊임없이 유동성을 가졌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발표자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곡 수출을 위한 상품화 과정에서 대해서 그 좀 발표자의 그 예증들이 그러니까 도정 방식의 차이라든가 가공 포장 방식의 차이 뭐 이런 것이 조금 그 예증이 부족하지 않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생산지에서 상품화 과정은 뭐 개량 현미 이 확대 뭐 이 정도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량 품종의 도입이나 뭐 농업기술적인 혁신 뭐 이런 거 뭐 이런 지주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은 없었나 하는 점들이 좀 궁금한 바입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고요. 토론자의 과문함으로 발표자의 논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점이 있다면 <laughs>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토론 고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일곱 번째 발표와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두 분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